죄와 벌, 조삼현. 소녀는 설빛 미소 지으며 인사를 하였다. 하얀 치아에서 내림단조 하모니카 소리가 날 것만 같다. 금요일 시험 마치고 폐광촌 예밀에서 버스 3번 갈아타고 왔다는 소녀는 5년 만에 아비의 얼굴을 본다고 하였다. 쇠창살 사이로 만들어 보인 두 손 모음 작은 하트. 아비도 따라서 시늉을 한다. 고비, 두릅, 곰취, 누룩지, 산도라지 바꿔 영치금을 넣어주던 곱사등이 할매는 마침내 산근을 묏등 한 채 얻어 등을 폈다 하였다. 어미닭이 날개 속에 병아리를 품는 것 같은 서로의 눈빛 한참 흐르고 가슴 속에 눌러둔 말, 목젖으로 꼭꼭 누르는 말, 네 엄마는 적막만큼 서러운 것 있을까? 안간 힘으로 견디는 비명은 소리가 나지 않을까? 긴 시간 말없이 유리창에 맞댄 손 떼지 못하는 부녀는. 안녕하세요, 수재입니다. 조삼현 시인님의 시집 어느 수인에게 보내는 편지에 실려있는 죄와 벌 2 읽어드렸습니다. 조삼현 시인님께서는 교정 공무원으로 근무하셨습니다. 얼마 전에 퇴직하셨지만 구치소에서 근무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는데요. 시집 제목도 그렇지만 시도 구치소에서 교도관으로서 보고 느낀 다양한 삶의 모습들을 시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. 5년 만에 부녀가 만나는 면회 장면입니다. 가슴이 먹먹해지는 그림입니다. 폐광촌에서 버스를 3번 갈아타고 소녀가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서 면회를 옵니다. 쇠창살을 사이에 두고 두 사람이 마주 보고 있는데요. 두 사람을 가로막고 있는 쇠창살이 아무리 경고해도 손가락으로 하트를 그리며 서로 마음을 확인하는 그 마음만큼은 막을 수 없겠죠. 그동안 영치금을 넣어줬던 노모는 그 사이에 돌아가고 또 아내의 근황을 묻지만 딸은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. 그 상황을 보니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가족에게, 이 부녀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요? 그 사연이 무척 궁금한데, 쇠창살 안에 있는 아버지가 있어서 또 그 바깥에 딸이 있어서 그 사연을 견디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이제 두 부녀만 남았는데 두 부녀가 유리벽 사이로 손바닥을 마주 대고 말없이 있는 그림이 참 안타깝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것은 부녀 사이가 나빠 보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딸에게는 좋은 아빠였던 것 같습니다. 죄를 지으면 응당 그 죄값을 치러야죠. 당연히요. 근데 억울하게 그런 일들을 당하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에 인생은 어떻게 될지 참 알 수가 없습니다. 양심에 따라 살고 사람 조심, 돈 조심. 이 사람과 돈에 엮이면 항상 욕심에 눈이 멀어서 판단력이 흐려지죠. 그러니까 양심대로 살되 사람도 조심하고 돈도 조심하는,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조삼현 시인님 잘 지내시죠? 예, 건강하게 퇴직 후의 삶을 아주 건강하고 바쁘게 또 시도 열심히 쓰시면서 지내리라 여기면서, 언제 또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먼저 읽어주는 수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